아, 자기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오늘 나랑 데이트하기로 한 거 잊었어? 왜? 어디 가냐고? 오늘 나랑 니케 팝업 가기로 했잖아. 벌써 까먹은 거야? 나 오늘을 위해서 새로운 의상까지 구입했는데. 자기 잠깐만 기다려봐. 빨리 갈아입고 올게. <laughs> 자기 어때? 내 새 의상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뭐야, 반응이 왜 이렇게 떨떠름해? 뭐? 실제로 입고 나올 줄 알았는데 버추얼이라서 흥이 다 식었다고? 썸네일 표지사기 아니냐고?
이 변태 자식들아!
여러분들, 빨간 약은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같이 여의도로 가볼까, 자기? 가자.
오늘의 주인공 버추얼 방송인 카토. 카토는 어디로 가는 것일까? 이런 옷을 입고? 아, 현대 니케 팝업 스토어에 온 그녀.
다이퍼.
오, 다이퍼 엄청 예쁜데요?
오,
핸드폰 케이스. 이건 뭐야? 이 선 같은 것도 있어.
지휘관 보고 싶어요. 매일매일 보고 싶어요. 이건 뭐야? 와, 뭘 사야 되지?
앨리스를 발견한다.
이거 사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뒤에서 서성이다가 카메라를 들이밀더니 기적처럼 길이 열려 들어가 본다. 여러 가지 굿즈들을 보며 무엇을 살지 고민 중인 카토.
이 카드집을 사가지고 여기서 열 장씩 수집하는 거야.
어머.
약간 포카 느낌으로.
아, 근데 이 일러가 진짜 레전드긴 하다.
굿즈들이 너무 예뻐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카토씨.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은 모집 티켓.
아,
살까 말까. 결국 사버렸다.
너무 예쁘다.
구매 욕구를 참지 못하고 마구마구 장바구니 속으로 굿즈를 담는 카토.
장패들 사는 거. 아, 근데 이거는 둘이 어, 맞아요.
지휘관님 혹시 장바구니 큰 걸로 바꿔드릴까요?
어, 네.
네, 잠시만요.
품절돼 있다고 예약 구매하라고 한 거는 데스크에서 예약하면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저희 계산하실 때 매대에다 예약 구매하고 싶은 상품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 나가시면 바로 앞에 인포데스크 있거든요. 거기다가 배송지 입력하고 가시면 이제 집으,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시스템.
아,
해드릴게요.
혹시 로산나 굿즈는 어디?
곧 있을 성혼 초대석에 뿌릴 로산나 굿즈를 찾아보지만
로산나 굿즈요? 잠시만요. 그냥 아무거나 다.
네네네, 로산나 그려져 있는 거.
레이더망에 걸린 모더니아. 다른 물건만 계속 사는 카토.
뭐 필요하시다고요?
로산나 굿즈, 네, 아크릴 굿즈나, 응.
네네. 아크릴은 여기 로산나 제가 알기로는 랜덤? 랜덤으로 알고 있는데
완전 로산나 있는 확정은 아직 없나요?
적으로는 아마 없고 그 랜덤 티켓으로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응. 음, 음.
다 들어있다.
말이 엄청. 그 리미티드 에디션 하고 싶은데.
아, 네. 저희
팝업 리미티드 패키지 말씀하시는 거 맞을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거 하나랑요. 다른 거 더 있으실까요?
혹시 로산나 백, 그 굿즈는 따로 예약 못 하나요?
네.
로산나 굿즈는 없나요?
로산나 굿즈가 저기 전시돼 있는 거 앞에 보시면은 팝업 안에 뭐 들어있는지 약간 이렇게 돼 있거든요.
포함인가요? 아, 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 네.
<laughs> 아, 네네네.
그러면 안에 포함돼 있을 거예요.
필름처럼 된 거는 그, 아, 그거, 그거.
카세트 테이프 키링 까요?
네네네네.
테이프 키링 말씀하시는 거고요.
네네네.
요것도 예약 구매로 도와드릴게요.
카토는 사실 그걸 원했던 게 아니었다. 이게 카토가 사고 싶었던 굿즈였다. 예쁜 포즈를 취해보는 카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을 할 수가 없어.
니케 팝업 스토어에서 산 물건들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전 일단 이 볼트 인형이 좀 궁금해서. Oh my god! 볼트야 출동이네라! 볼, 볼트야 이거 맞나? 그 다음에는 이 바이퍼 장패드를 샀고요. 수니스 테피스트리인데 이걸 보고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라면 토퍼 아니스 거랑 그리고 앨리스! 이거 좀 궁금하긴 하다. 어떻게 생겼는지. 전 원래 포장지를 뜯을 때 막 찢거든요. 뭐야 이거 어떻게 뜯어? 아, 힘으로 해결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단 하나의 앨리스 굿즈다. <laughs> 그리고 모더니아 누들 스토퍼. 어, 이것도 스토퍼라니. 피규어인 줄 알았는데 누들 스토퍼가 나 지금 세 개나 있잖아. 네. 그 다음에 모더니아 천피스 퍼즐. 너무 예뻐가지고 마치 귀신에 홀린 듯이 샀어요. 랜덤 고급 모집 티켓. 이게 또 가차가 재밌는 거잖아요. 요거는 지금 에이알 collecting 카드. 가볍게 한번 뜯어볼까? 오? 오! 마사카? 어, 레드후드! 이 에이알을 인식하면 애니메이션 감상이 가능하대요. 너무 신기하다. 오? 어? 앨리스! 아니 근데 얘가 좀 더 특별한가 봐. 야, 빛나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What? <laughs> 앨리스? 두 장째? 어? 빛나? 반짝 빛나? 우선 빛나? 어? 레드! 이거 레드후드랑 앨리스밖에 없나? 다섯 장을 샀는데 또 이번 여름 이벤트에서 낚시를 열심히 했죠. 길티! 지금 앨리스 두 장에 레드후드 두 장에 길티 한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티켓 까볼게요. 뭐야? 누구야? 누구시? <gasps> 메어리예요. 음, 뭐 필요한 것은 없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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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나왔어요. 메어리예요. 반갑지 않아요? 빨간색 불빛이야. 제발 누굴까? 누굴까? 아! 저 또 나왔어요. 반갑지 않아요? 아, 쓰리 메어리 고급 모집 티켓권. 요것도 이제 한 칠십 뽑은 해야지 또 좋은 거가 나오는 뭐 그런. <laughs> 이렇게 해서 팝업스토어에서 산 굿즈까지 한번 살펴봤고 뽑기까지 해보았습니다.